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매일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들, 좋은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돈이 되는 정보들 많이 갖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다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입자 암치료 관련주 모비스 관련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먼저 시장을 이기는 종목이 없다, 이런 격언이 있죠. 그만큼 대내외적인 그런 시장 상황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 보시게 되면 지수가 고점 대비해서 20% 넘게 빠진 상황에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고요. 지난 FOMC 발표 내용을 보게 되면 사실상 금리 인상은 종료가 된 것으로 시장은 해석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확히 월봉상 120선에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인데, 월봉상 120선이라는 것은 10년간 지수 평균 가격에 도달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한국 경제가 코로나 시기를 제외하면 매년 2% 이상 성장한 것을 감안한다면 지수가 과도하게 빠졌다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으로는 거품이 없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외국인들은요, 달러 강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코스피와 코스닥을 매도한 것인데 환율도 1350원에서 바로 1%나 빠지고 있는 모습이죠. 자, 금리 인상이 사실상 종료된 것이라면 달러가 약세로 이어질 수가 있겠고, 원화 가치가 오르면 당연히 우리 증시로 자금 유입이 활발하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만약에 지수가 강하게 치고 올라온다고 한다면 대략적으로 꺾이는 시점은 1차적으로는 800선과 2차로는 850선. 자, 이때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 혹은 2배로 어느 정도 시장 하락에 대해서 방어를 하시면서 주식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자, 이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는요, 지수가 하락하는 경우, 자, 이렇게 올라가는 상품입니다. 자, 2배 inverse ETN 같은 경우는 2배 올라가는 상품이고요. 자, 그런데 ETN 같은 경우는 온라인 교육을 받아야 하긴 하는데, 자, 상당히 간단합니다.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코스닥은 이제부터 반등을 제대로 노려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코스피도 큰 맥락에서는 다르지가 않습니다. 정확히 120선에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120선이 10년 평균 지수 가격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지가 잘 되는 가격대고요. 자, 이제 종목 관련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모비스 같은 경우는요, 중입자 암치료 관련주이기도 하지만 초전도체 관련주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8월에 급등했을 때는 초전도체로 테마를 이루어서 급등을 했었고요. 9월 이후부터는 중입자 암치료 관련으로 주목을 받으면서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곧바로 단기 대응부터 말씀을 드리고요. 전체적인 종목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비스 차트를 월봉으로 보시게 되면 2022년에 정확하게 쌍바닥을 그려줬습니다. 자, 이때가 시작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이후에 압도적인 거래 대금이 나오면서 그렇게 상승을 해준 모습입니다. 지난 10월 17일에는 상한가도 가고 전고점도 다 뚫어주면서 좋은 흐름으로 예상이 되었었는데, 자, 아시다시피 9월, 10월은 증시가 크게 하락을 했고요. 좀 크게 눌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런데 모비스 같은 경우는요, 대장주격 종목입니다. 시장이 안 좋은 상황 속에도 반등이 나와줬고요. 또 중요한 것은 지난 전저점 4,645원을 하향 이탈하지 않은 것이고요. 그래서 충분히 4,645원을 기준으로 두고 눌림 매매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으로 세력의 규모를 어느 정도 가늠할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조막손 세력 같은 경우는 대량 거래를 일으키는데 제한적입니다. 당연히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대량 거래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2023년 들어서서 이전 최대 거래량의 4배에 가까운 그런 거래량이 터지고 있고, 그만큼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조막손 세력이 아닌 상당한 자금력을 갖춘 세력이 전저점 가격에서 겨우 2배 오른 정도의 종목을 끝내지 않을 것이고요. 게다가 재료, 테마, 비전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상승세는 계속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제가 차트상의 신호를 통해서 매수 타점을 문자와 카톡으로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소식들 먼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0월 17일 상한가 재료이죠. 자, 모비스가 100억 규모의 자기사채 소각 결정을 한 것인데요. 자, 일반적으로 기업들이 100억 규모나 되는 엄청난 규모의 자기 사채를 소각한다는 것이 굉장히 드문 일인데요. 자, 게다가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결정한 것인데 그만큼 앞으로의 기업 실적에 대해서 자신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중동 전쟁으로 인해서 아시다시피 최근에 유가가 많이 올라왔고요. 자, 그러면서 자동차 이용률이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자전거 관련주가 급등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주목해 봐야 할 것은 모비스가 핵융합 발전주라는 것이죠. 자, 이 부분도 뒷부분에서 더 다뤄볼 텐데요. 만약에 중동 전쟁으로 인해서 여기 기사 내용대로 유가가 배럴당 100불을 넘어선다고 한다면, 계속해서 고유가 시대로 넘어간다고 한다면 핵융합 발전 관련주들은 다시 한번 강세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아무래도 핵융합 발전 분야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개발 속도가 빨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도 이 부분을 주목하시면서 투자를 진행하시면 좋겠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모비스 같은 경우는요, 중입자 암치료 관련주이기도 하지만 초전도체 관련주이기도 하죠.
이전 8월에 급등하고 다시 가라앉은 상황이었었는데, 자, 다시 중입자 암치료 관련 종목으로 주목을 받으면서 지난 9월 달에 급등한 이후 다시 눌렸습니다. 자, 일단 중입자 치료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탄소 이온이라는 그 무거운 입자를 빠른 속도로 가속시켜서 환자 몸 안에 있는 그 암덩어리에 조준한 다음에 쏘게 되는 경우 중입자로 인해서 생기는 다양한 반응으로 인해서 암세포가 죽게 되는 그런 원리의 치료고요. 자, 중요한 것은 이 정상적인 조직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고 암세포만 정밀 타격할 수 있는, 자, 그러한 장점이 있다는 것이고요. 기존의 암치료 같은 경우 부작용이 많이 수반이 되는 데 반해 중입자 치료 같은 경우는요, 심각한 부작용의 발생 가능성이 낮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4월 중입자 치료를 받으신 전립선암 2기 60대 환자분이, 자, 치료 후에 검사에서 암 조직이 제거되었다고, 자, 이렇게 알려졌고요. 게다가 중입자 치료로 인한 주변 장기 피해도 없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중입자 치료 관련주로는 모비스, 비츠로테크, 다원시스, 우정바이오, 자, 이 종목들이 포함이 되는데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요, 우정바이오는 매매에서 제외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자, 다원시스도 나쁘진 않겠지만 3등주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자, 비츠로테크나 다원시스는 계속적인 상승을 예상하기보다는 매매 구간이 몇 차례 나오는 정도로 보여지고요. 자, 모비스가 가장 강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혹 많이 오르지 않은 3등주를 매수하시려는 분들이 좀 많은데 가격이 좀 올랐어도 일반적으로 1등주가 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잘 갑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가 그렇죠. 자, 그리고 모비스 같은 경우 중입자 가속기 핵심 부품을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는 그런 업체이기 때문에 더욱 중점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고 강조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모비스 같은 경우는요, 중입자 암치료 관련주뿐만이 아니고 핵융합 발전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자, 이 분야 같은 경우 빌 게이츠를 비롯해서 세계 억만장자 최고 경영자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분야인데요. 핵융합 발전에 왜 이렇게 엄청난 부자들이 투자를 하고 관심을 갖고 있냐 하면, 자, 핵융합 발전은요, 온실가스를 배출하지도 않고 핵분열 발전과는 다르게 안전사고 위협도 없습니다. 자, 게다가 최종 폐기물 역시 대부분 방사능과 무관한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순자산이 9조가 넘는 세일즈포스 CEO 마크 베니오프는요, 이 핵융합 발전에 대해서 핵융합 발전은 에너지를 담고 있는 성배다. 핵융합 발전소를 가동할 수만 있다면 인류는 무한한 에너지를 얻게 된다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즉, 이 분야에 대해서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요즘 보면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의 행보가 예전과는 많이 다르죠. 네옴시티를 계획하기도 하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정치적인 행보를 계속하고 있는데, 자, 앞으로는 석유만으로는 나라의 부를 유지할 수가 없다, 어렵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고 어떻게든 기존의 부를 유지하기 위해서 다른 종류의 발전이 필요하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중입자 암치료 관련주 플러스 핵융합 발전 관련주인 모비스에 좀 집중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지난 추석 기간에 폴라리스 종목을 추천하면서 분석 영상도 같이 만들었었습니다. 자, 추석 이후에 상한가도 가고 계속해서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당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은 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상승 차트에 관해서도 말씀드리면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EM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EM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EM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EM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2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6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1,400원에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제가 지난 추석 기간에 폴라리스 종목을 추천하면서 분석 영상도 같이 만들었었습니다. 자, 추석 이후에 상한가도 가고 계속해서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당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은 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10%에서 20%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중입자 치료 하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2810-1923.
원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EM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